로션, 에센스, 세럼, 앰플, 크림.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? 간단하고 쉽게 정리해줄게. 먼저 에센스, 세럼, 앰플은 같은 라인이라고 생각하면 돼. 농도에 따라 분류되는데 에센스가 가장 묽고 그 다음이 세럼, 앰플 순으로 앰플이 가장 고농축이야. 기능은 셋 다 비슷하지만 앰플로 갈수록 효과도 좋고 가격도 좀 비싸져. 그렇다고 앰플이 다 좋은 것만은 아니야. 피부에 따라서 오히려 고농축 제품이 잘 안 맞을 수도 있어. 내 피부 타입에 맞춰서 한 가지만 선택해서 사용해주면 돼. 다음 로션하고 크림도 같은 라인이라고 생각하면 돼. 로션은 크림보다 유분 성분이 적고 크림은 로션보다 유분 성분이 더 많은 제품이야. 내 피부 타입에 따라서 로션만 발라도 되고 크림만 발라도 되고 극건성 피부라면 로션, 크림 둘 다 발라도 돼. 바르는 순서는 첫 번째 스킨, 두 번째 에센스, 세럼, 앰플 중 한 가지, 세 번째 로션, 크림이야. 기초 제품은 많이 바른다고 다 좋은 건 아니니까 잘 알고 바르자고. 그럼 다들 피부 좋아지자.